되게 공항이 되게 예뻐요. 압박 스타킹을 신었습니다. 이게 진짜 생명이거든요, 생명? 저희는 TA 항공을 타고 갈 겁니다. 어떻게 짐들이 이렇게 아주 정리가 깔끔하게 돼서 나올까요? 오. 와, 택시가 이렇게. 싱가포르는 오른쪽이 운전석이고요. <laughs> 그래서 남동생이 생각 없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갔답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랑 다 있습니다. 여기는 캡슐 호텔이고요. 저희는 2인실에서 이렇게 잠을 잘 겁니다. 이렇게 커튼으로 되어 있고요. 두 개입니다. 아니, 하나인데 두 개 같이 잡니다. 여기가 야쿤카야 토스트인데요. 여기가 체인점이래요. 되게 유명하고 맛있는 데래요. 토스트랑 그냥 단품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음료수도 시켜봤어요.
오!
벌써 시작을 하셨습니다.
잠깐만.
이게 진정한 커피인가?
너무 달아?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근데,
술 안에다 찍어 먹어볼게요.
그게 원래 현지 방식이.
그래?
짭짤하네.
음. 약간 싫어 싫으면 말고 좀 가져야겠다.
맛있다. 커피를 한번 마셔볼게요.
그건 마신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아우, 아우 써. 여기가 아랍 스트리트래요. 저희가 자는 숙소에서 저기 사원이 보였었거든요. 여기가 이제 아랍 스트리트래요, 여러분. 그냥 만난 어떤 조형물? 지하철 티켓을 사려고 합니다. 여기서 tourist pass 3일권을 살 거예요. 이렇게 1일권, 3일권, 2일권 있고 deposit은 다 10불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는 현금으로밖에 못 삽니다. 나중에 10불을 돌려준대요. 여기다 이렇게 찍고 가면 됩니다. 제가 시스템 잘 돼 있는 게 빨간 선에서 기다리고, 우와, 여기는 오토바이 주차장도 있어요.
한국이랑 똑같다.
Motorcycle parking. 와, 여기 한국 국기 있어요.
왜 진로가 여기 있냐?
진로다. 안녕.
여기는 저희 숙소고요. 여기서 이틀을 묵을 겁니다. 여러분, 오빠가 만들어준 짜장인가 봐요.
여기가 더 낫다.
너무 멋있다. 이런 사이사이 빌딩 숲 사이사이에 풀이 엄청. 요걸로 다 버스도 탈 수 있고 기차도 탈 수 있고 그래요. 저희는 맨 앞좌석 2층 버스에서. 야, 시내버스가 2층 버스라니. 빨래를 저렇게 널어놓는. 요거로 이제 유니버설 들어가려면은 한 사람당 4불씩 내야 돼요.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서 이걸 스캔. 예쁘다. 에? 어디가 1박에 100만 원이야?
저 5성급이야.
와, 저기가 1박에 100만 원이래요. 센토사 섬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유니버설에 왔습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 싱가폴. 되게 멋있게 잘 해놨다. 트랜스포머 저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90분 기다려야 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이걸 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너네 죽었다! 죽었어! 요거 머미는 가방을 락커 옆에다 놓고 가야 됩니다. 여기 어트랙션들이 좀 불편한 게 가방을 락커에다 넣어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핸드폰이나 뭐 선글라스 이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4D 본, 아, 묶어놓은 거네. 오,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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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러분, 저희는 머미를 탔는데요. 뒤로 떨어지는지 몰랐어요. 진짜.
그리고 떨어질 때 안 보니까 더 무서워, 진짜.
짱젠. 여기 싱가포르 유니버설에는 이렇게 성이 있어요. 이게 슈렉성인가, 타니야? 헐, 저 할머니. 여기 장화 신은 고양이 라이드를 타러 가겠습니다.
이거는 다 같이 타는 거예요. 성이 반쪽이 공사 중이야. 슈렉 4D를 타러 갈게요. <gasps> 시원해.
Who dares disturb my slumber? My, you're looking rather pale.
방금 슈렉을 봤으니까 굿즈를 보러 나왔는데 너무 못생겼는데? 그나마 이 인형이 좀 귀엽다. 이거는 타월인가? <gasps> 진저브레드맨.
Yeah, thank you.
오, 저희는 얘네를 탈 거예요. 저희는 이걸 탈 겁니다. 슈렉같이 입었어. 와, 시원해. 여기가 진짜 잘 나와요, 여러분. 지금 미니언즈들은 공사 중이래요. 2024년에 완공인가.
저게 메인이야, 저게 메인.
저희가 저거를 못 탔어요. 저걸 타러 가요. 저걸 저희가 탔습니다. 저희는 다행히 mushroom 버거가 있어서 mushroom 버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나눠 먹으려고요. 버섯이 튀겨져 있어요. 와, 귀엽다.
A spaceship?
뽕뽕뽕뽕.
You're going to space in that thing? Good luck. <laughs> You're going to space in that thing?
뭐야? 우리 space로 가는 건가?
스파게티.
That pasta back to Earth. Yay!
너무 귀엽다. 근데 store 들어가 볼게. 귀엽네. 안녕. 안녕. 이거 하나에 얼마죠? 아, 19. 엄청 비싸네요.
19,000원?
하하하. 근데 너무 귀엽.
Sought to turn brother against brother.
우와. 이게 뭐야?
Teach you Wookiees all I can.
우와, 이거 뭐야? 이걸 탈 건데요. 영상. 와, 저희는 이걸 탈 겁니다. 이거 4D 같아요. 약간 건담 같은 거네. 저렇게 있고.
Ah, I like your hair, girl. Come closer. I'm going to rip it off and keep it.
오, 여기가 주라직 월드가 아니라 주라직 파크래요. 어린이들을 위한 건가 봐요. 지금 완전 습하고 덥습니다. 괜찮으세요?
근데 바람이 시원해, 싱가포르.
저희가 탈 거는 저겁니다. 다이노 스토어에 들어가 볼게요. 어머나, 너무 크잖아. 여기 약간 예쁜 머리띠들은 확실히 없는 것 같아요, 한국에 비해서.
Please come here if you want to take the photo.
미니언즈 스토어. 아, 근데 미니언즈는 안 열었는데 여기는 왜 연 거야? 이것도 귀엽다. 그나마 미니언즈에는 귀여운 머리띠들이 좀 있네요. 제 생각에 이거 약간 호랑이띠, 뱀. 산이야, 너 양띠잖아. 양띠잖아. 양이 제일 귀여운데?
난 뱀인데.
토끼는 없나 봐. 남동생은 양을 골랐습니다. 양띠거든요. 누나들이 생일 선물을 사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도 팝니다. 눈알이 하나인 게 더 귀여운 것 같은데. 11시 반에 들어와서 4시에 나갑니다. 되게 작고 다 보고 다 샀어요. 이 그거 뭐 싱가포르에 뭔가 아니 곤돌라 타는 거잖아 여기.
이거 재밌다.
여기가 그 싱가포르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미스터 코코넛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요거 마셔볼게요.
Welcome to Mr. Coconut.
밥 먹고 필요 없고 여기서 코코넛 쉐이크 먹을 거예요. 이렇게 주스도 있긴 한데 이걸로 먹을게요. 뭐가 다른 거지? 이거 코코넛 당도 25.
딱 좋아요. 25가 딱, 딱 좋아. 여기는 실로서 비치입니다. 막 뭐 루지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는 것 같아요. 여기 beach인데요. 저것도 인공섬, 저것도 인공섬, 저 뒤에 것도 인공섬이래요. 여기 센토사 섬 내에서 타는 대중교통인데 이 셔틀버스는 무료예요. 저기 빌리지 숙소가 저희가 자려고 했던 데인데 저기를 포기하고 딴 데로. 안녕 센토사. 저희는 저걸 보러 왔습니다. 와, 영상이 안 나온다.
진짜.
건너편에 마리나 베이가 보입니다. 여기 물이 보이는 view에서 밥을 먹을 겁니다. 심지어 마리나 베이가 반쯤 보이는 view예요. 이거는 fish and vegetables, 이거는 fried noodles, 이거는 쌀국수입니다.
어, 네.
일단 볶음국수.
음. 음.
이거는 fish 튀김.
이거 진짜 맛있어.
돔, 돔.
그 조그만 sweet corn이 진짜 맛있어. 이건 뭐야? 우리가
어묵?
7.5불짜리 콜라.
초를 뭔가.
<gasps> 저는 리버 크루즈를 타러 왔습니다.
피곤하면 있어, 내가. 나 핸드폰.
오케이.
네, 리버 크루즈.
맞춰서 7시 반에 탔습니다.
모르겠어. 잘 기억이 안 나, 여기.
이 건물을 통해서 이렇게 야경이 아주 멋있습니다. 이거는 1800년도에 지어진 호텔이래요. 와, 근데 다르네. 갤럭시가 왠지 더 좋은 것 같잖아.
아하.
와, 이것도 다 볼 수 있어요. 완전 보트를 타야만 볼 수 있는 view래요. 마리나 베이, 와, 진짜 미쳤다. 제발, showtime, 제발.
우리 15분 동안만 말해야 돼.
야경을 잘 보고 갑니다.
쟤네 너무 웃겨.
그럼 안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차임스에 왔습니다. 와, 멋있다.
사람들 지하도 있나 봐. 아,
와, 계단도 너무 예쁘다.
1850년대 지어진 거지.
이야. 여기 건너편에 와서 찍어도 참 멋있어요. 차만 안. 싱가포르는 횡단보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닷닷닷. 횡단보도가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멀리서 보면. 어머나, 어머나 무서워라. 여러분 방에 들어왔는데요. 이게 뭔가 했더니 그냥 이건 거울이었고 침대가 위에 있었던 거였어요. 오늘은 저희가 지내는 곳은 차이나타운 쪽인데요. 저거를 맥스웰에서 저희는 보타닉 가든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하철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가 엄청 커서 오늘 하루에는 다 못 돈대요. 동생이 이거 보고 그루트래요. 제가 최근에 아바타를 봤거든요. 여기는 스완 레이크입니다. 백조가 나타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저기 백조 조각상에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요.
하세요. 그냥 되게
여러분 바람에 부니까 너무너무 시원해요. 와, 털 같아, 털. 털꽃이에요. 진짜 크다. 이구아나. 저기 올라가서 걸을 수 있는데 저희는 너무 더워서 패스하고 여기 밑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저희는 선크림을 스프레이로 갖고 와서 여기 몸에 다 뿌렸습니다.
생강과야, 생강과.
여기는 진저 가든. 헉, 바나나가 열렸어요. 와, 이거 뭐야? Heliconia longissima. 와,
이거는 티백이고 이거는
티를 팝니다. 세트로도 팔아요. 완전 지금 워터파크예요, 워터파크. 소나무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가지치기를 안 하나 봐.
아,
한국은 가지치기를 무조건 하거든, 전지를.
되게 멋있다. 여기서 약간 그 아바타 이걸.
나 여기 빨리빨리 머리카락 연결해, 머리카락 연결.
아, 이 기다란 거 해야 됐었네. 잠깐만.
이거 너무 예쁘죠? 여기 정원처럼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갑자기 저렇게 파묻혀 있는 이구아나. 한 1시간 반 정도 돌았거든요. 여기 정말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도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PS 카페. 저희는 미고랭이랑 임파서블 버거, 그다음에 페스토, 그다음에 fish and chips도 시킬 겁니다. 이게 페스토, 이게 볶음국수, fish and chips, 그다음에 햄버거입니다.
엄마가 찍어줘.
좋아.
엄마 브로콜리 먹어. 브로콜리가 진짜 맛있어.
이거 fish and chips인데 진짜 커요.
야, 이 소스.
타르타르 소스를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번에 햄버거를 먹어볼게요. 와, 이것 봐. 육즙. 고든 램지는 기름이 너무 잘 자르잖아. 이건 담백해. 여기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고 저희는 안에서 근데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여기는 서비스 fee가 붙어가지고 tax랑 해가지고 140 정도 나왔습니다. 저희 다 4명이서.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지금 육교를 건너서 이제 저희는 지금 티옹바루 로드로 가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헉, 이게 다 집인가? 알몬드가 제일 맛있어 보여. 이 크로아상이 그렇게 맛있다네요. 오,
아, 크로아상 샌드위치도 먹어보고 싶은데?
크로아상 샌드위치도 있다. 여기 머라이언 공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짱 더워요. 여러분, 여기 머라이언 공원이에요. 냠냠냠냠.
봐봐.
여기는 약간 조각상 같은 건데요. 이것도 있습니다. 저희는 오렌지 찻집 주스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요, 이름이 뭐라고요?
라우터산.
라오파삿에 가볼게요. 라오파삿.
여기 food market 같은 데인데 여기서 음료수를 좀 마셔보려고요. 구아바랑 watermelon, sugar cane, 코코넛 먹어볼게요. 오! 아, 처음 먹어봐. 그 다음에 파인애플 마셔볼게요. 이거 그냥 생과일 갈더라. 음. 어, 밍밍하다. 다음에 구아바. 아, 구아바 별로다. 여러분, 이걸 찾으러 헤맸습니다.
와우.
오. Wow. 100% 그냥 착즙 주스야. 그렇게 시원하진 않아.
근데 이게
와, 과일시장. 대박. 동남아시아 과일시장이에요. 무슨, 야, 이거 봐봐. 이거 진짜 크다?
1kg 너무 작은데? 괜찮아? 괜찮아.
1 킬로에 5 사원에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아, 해지는 시간에 오니까 이게 사원이 조금 역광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는 맥스웰에 지금 현지 음식을 먹으러 왔고요. 아, 가게들이 닫은 데가 좀 많아요. 저희는 이거 3번 fishball noodle 먹을 거예요. 아마 soup으로 먹을 것 같습니다. 완전 이런 현지 느낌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셀프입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Thank you. 이거 캉콩이라고 되게 맛있거든요.
누나는 안 먹지만.
이거는 chicken rice, 이거는 캉콩, 이거는 fishball. 일단 이거 캉콩. 아, 뜨거.
어디서 이렇게 찍었어?
이거는 fishball. 그냥 오뎅탕 같은.
못 알아들으시는 거야. 직감적으로 알아들으셨나 봐. 갑자기 고가더라고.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
저희는 락사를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치킨 락사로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어묵인가? 어묵 같은데 왜 또
캐슈넛. 우리 어스틴에서 한국 나라 왔을 때 먹었던 그 맛 나지 않아?
이거 먹어.
먹어볼 만하다. 커리 같아, 커리.
아니야.
마리나베이의 반대편에서 저희가 서 있습니다. 아, 마리나베이가 되게 가까이 있구나. 여기 이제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이거 안 보이면 한 번 더 왔대.
와, 예쁘다. 사람들 진짜 많이 앉아있어요. 이렇게 스카이라인 있고 저희는 스카이라인 안 탈 거예요. 세계에서 2위로 큰 관람차래요. 1위는 두바이래요. 이렇게 밑에서 바라보는 마리나 베이도 멋있습니다. 와, 되게 웅장하다.
맛있네.
세븐일레븐에서 이거 한번 마셔볼게요. 라이치랑 peach. 근데 일본어인데? 진짜 물이 나올 줄 몰랐어.